네, 오늘 이 시간에는 임인년 하반기 원숭이띠 운세를 좀 보겠습니다.
네. 네네. 아, 예. 임인년 하반기 원숭이띠. 이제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쁘진 않아요, 여러분. 그런데 왜 그러냐. 이제 사주 보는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이제 우리는 신이지만 의하면 올해가 이제 임인년 해운이잖아요. 임인년 해운에는 원숭이띠하고 호랑이하고는 충을 해요. 인신의 충이라고 해가지고 부딪히는 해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잔나비띠들이 금전으로는 재수는 볼 수 있지만 반대적으로 충을 하기 때문에 깨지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사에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돌다리도 두들겨 가라 라고 하고 아는 길도 물어가라. 참 우리 이렇게 속담이 좋은 말씀들이 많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염두에 두시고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서른한 살 임신생 계세요. 운 들어와요. 어, 서른한 살, 아, 저기, 뭐야, 서른 살, 스물아홉 살까지는 좀 힘들었다, 이럴 수도 있지만, 자, 좋은 계획을 세우시고, 어, 앞을 내다보고, 이렇게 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특히 좋은 게 뭐냐면, 서른한 살은 문서운이 들어와요. 문서운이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가 있죠. 우리가 보면은 크게는 이제 뭐 집 문서, 땅 문서, 뭐 빌딩 문서, 아파트 문서, 어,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 이제 직장도 문서, 합격증도 문서, 자격증 이런 것도 문서. 그런데다가 또 더 넓게 보면은 이제 백년배필 있잖아요. 어, 우리가 인연을 만나는 것도 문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서른한 살은 내가 봤을 때 이런 페이퍼 용지가 보여요. 페이퍼 용지가 보이기 때문에 어디 도전을 하신다, 그동안에 준비를 하셨다, 이렇게 하시면 어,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어, 적극적으로 밀고 한번 나가보세요. 그러다 보면 세 군데 중에 한 군데는 됩니다. 네, 세 군데 중에 한 군데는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밀고 나가 보셔요. 머리들 좋으십니다. 네, 머리들 좋으시고, 이분들은 이제 우리가 또 이제 살로 본다고 하면은 귀문관살이라는 살이 있어요. 그게 안 좋게 작용할 때, 운기가 안 좋을 때는 굉장히 나를 해할 수도 있지만, 어, 내가 운이 좋을 때는 그게 머리가 파닥파닥, 어, 지혜가 발달을 해요. 예, 지혜가 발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감을 믿으시고, 어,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하반기. 예, 하반기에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어, 대한민국 안에 구월 달이 되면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구월 달에는 조금 조심수가 따르기도 해요. 크게 보기도 합니다. 네, 개인적인 사주도 되겠지만, 예, 크게 보기도 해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말썽 시비라든가 이런 게 좀 있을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어, 그러니까, 예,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예, 크게 봤을 때, 예, 그러시고 또 이제 마흔세 살 경신생 분들이 계세요. 참 진중하시다 그래. 사주가 높고 크다. 예, 사주가 높고 크다. 그리고 비는 공덕으로 어, 분명 성공하실 것이다. 이렇게 자영업을 한다든가 사업을 하신다든가, 예, 너무 그리고 이분들은 참 침착하신 분들이 많아요. 예, 진중하시고 침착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은 어, 하늘에 비는 공덕이야. 예, 그래서 공덕이 굉장히 높으시다. 그래. 그래서 우리 선대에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뿌리, 우리의 뿌리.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공을 많이 들여주신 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사업을 하심에 있어서 그래도 후반기에 큰 일을 보실 수도 있어요. 예, 큰 일을 보실 수도 있고, 큰 일을 본다 그러면 우리가 무조건 여기저기 보면 대박 대박 하시잖아요. 어, 대박 대박 하시는데 내가 기운이 따뜻해지고 내 몸이 충전이 되고 내 기운이 강해지면서 예, 운기가 따라 들어와요. 예, 그러면 내가 강해지면 이렇게 날파리 시파리들도 물지를 않아요. 어, 물어뜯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정말 박차고, 예, 사업에 몰두하시고 좀 된다고 해서 태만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태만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운전이나 관재가 따르시는 분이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운전을 하는 가중에나 시비가 혹시 들어오시더라도 그냥 멀리 남의 일이거니 하고 피해 가시면 좋아요. 거기에 괜히 남의 등살에 코피 터지 마, 터지지 마시고 어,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의감이나 <laughs> 정의감이 어, 저 불끈 솟아서 어, 내가 어떻게 해줘야 되겠다라는 인정이 예, 앞을 서신다고 하면은 예, 곱게 욱하지 말으시고 어, 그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예, 그리고 무신생이 계세요. 무신생 오십오 세가 되셨어. 예, 무신생 오십오 세. 어, 조금은 이렇게 슬픔이 감도는 기운이 돈다. 예, 슬픔이 슬픈 일. 어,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어, 내 부모 쪽이나 어, 나의 이제 이렇게 백, 음, 백년 음, 배필 있잖아요. 나의 이제 어, 남편이 여자 같으면 남편, 예, 남자 같으면 나의 아내, 예, 양두 쪽에 이렇게 슬픔이 이렇게 감돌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이 무신생의 운은 좋다고 말을 해야 되는데 조금은 줄여서 사실 할 그 방법이 좀 필요해요. 음, 조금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동안에는 어, 아낌없이 이렇게 어, 질, 뭐 하실 일 하시고 어, 이렇게 사셨다고 하면은 후반에는 조금은 예, 예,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좀 아끼면서 예, 사시는 게 좋다. 그러시고 또 이렇게 보면은 어, 간이나 위쪽에 안 좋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으니 무신생은 특히 조금 조심수가 따라오네요. 어, 그 정도를 제가 말씀을 해드릴게요.
어, 그러시고, 어, 그래도 여자분들 무신생은 좀 괜찮아요. 어, 좋아요. 예, 여자분들은. 그리고 이제 육십칠 세죠. 음, 병진생, 병신생, 병신생 분들이, 예, 어, 오후, 아마 이제 칠, 팔월, 칠월 달 지나가고 팔월 운기, 후반기 운이 되면은, 어, 좋을 거예요. 지금은 조금 안 좋다. 예, 조금 이렇게 답답하지, 어, 답답함이 이제 좀 이렇게, 예, 숨통이 막히네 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어, 그때 이제 팔월 달 이렇게 지나가면서 후반기에는 대박운이 열립니다. 어, 한 삼 개월 동안 좋으실 거예요. 예, 후반기 삼 개월 동안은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하시는데, 한 가지 염두에 두실 게 있냐, 있다면, 어, 피부 쪽으로 아마 다리 상체, 하체 쪽, 피부 다리 쪽, 음, 이 좀 이렇게 이름 모를 이렇게 피부나 간지러움이나 예를 들어서 트러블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는 이제 병원을 가야 되겠죠. 어, 병원을 가셔서 치료를 하시는 게 좋고요. 자, 이렇게 병신생 분들이, 예, 운기가 다시 되살아난다. 그래서 삼 개월 안에, 예, 뭔가 시작을 해보세요. 그리고 일도 닫혔던 운기가, 어, 열린다라고 보면 돼요. 어, 열린다라고 보면 되시고, 자, 이렇게 칠십구 세에 이제 갑신생 분이 계세요. 갑신생. 갑신생 분들은 건강 단도리만 잘 하시면 되겠고, 예, 타고난 체질이나, 예, 이런 게 굉장히 강건하시게, 예, 태어나셨다고 하시면 되는데, 이거 그 와중에 이제 또 물론 약하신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내, 제 마음의 영상이나 이런 데 마음에 비치는 분들이 그래요. 비치는 분들에 의해서 저는 말씀을 드리죠. 예, 다 이렇게 다, 어, 골고루는 말씀을 못 드리니까. 어, 그런데 강건하시다 하고 한 번에, 예, 이렇게 조금 고비는 있으시지만, 예, 숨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숨 쉬고, 어, 할 때 운동은 부드러운 운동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벼운 운동. 가벼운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문서는 꼭 갖고 계십시오. <laughs> 정리하지 말으시고. 아셨죠? 그러고 나면 그것만 흔들리지 않으시면 좋아요. 네, 어쨌든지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들, 자, 염두에 두시고 또 이렇게 덕이 되셨다고 하면은 저는 행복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
감사합니다.
네.